앓던이TV.
자, 캠핑 다 마치고 집에 와서 배낭을 다 풀고 저는 밖에 바로 나왔어요. 캠핑 때 입었던 우모복이랑 침낭이 좀 결로 때문에 젖었거든요. 그거랑 우모복도 좀 젖어갖고 그거를 들고 바로 나왔습니다. 원래는 그거를 의류 건조대에 말려놓거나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근데 한번 시도를 해봤더니 좀 괜찮은 것 같아갖고 저는 계속 이 방법을 쓰고 있어요. 뭔지 지금 보여드릴게요. 밤에 내가 혼자 이러고 다니면 되게 무섭겠다.
아이.
짠! 코인빨래방이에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 거 침낭이랑 우모복이 저기서 돌아가고 있어요. 그 건조기 보시면은 강중약 돼 있거든요. 28분 기준으로 14분은 중온으로 건조를 하고 나머지 14분은 뒤집어서 약한 온도로, 따뜻한 온도로 나머지 건조를 시켜요. 딱 그렇게 하면은 다음에 사용할 때에도 괜찮고, 그렇게 건조를 하고 나면 필파워도 좀 살아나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. 패킹도 잘 되고 따로 이렇게 공간 차지하면서 건조하지 않아도 되고. 시간이 한 14분 정도 돌렸으니까 뒤집으러 갔다가 올게요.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이따가 결과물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이!
시간이 다 돼서 꺼내왔어요. 원래 이 봉투에 침낭이랑 이거 우모복이랑 같이 넣어서 가지고 왔었는데 막상 건조를 마치고 나니까 안 들어가요. 이게 다 안 들어가서 침낭은 그냥 이렇게 넣고 우모복은 제가 더운데 그냥 껴입고 가고 있습니다. 괜찮죠? 필파워가 막 그냥 막 빵빵. 아니, 지금 이것도 지퍼가 원래 잠겨야 되는데 안에서 이 빵이 다 살아나갖고 지퍼가 안 잠겨요. 이거 봐, 침낭 막. <laughs> 저는 캠핑 마치면은 늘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. 뭐 이것도 사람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, 그냥 자연 건조시키는 게 맞다라고 하는데, 사실 우리가 직업이 캠핑을 하는 사람이라면은 그렇게 해야겠죠. 근데 이제 당장 캠핑 갔다 오면 바로 정리해서 출근해야 되고 또 그냥 일반 살림 빨래도 있고 할 텐데 어떻게 그렇게 해요. 그래서 일단은 제가 찾은 방법은 이렇게 하고 있고요. 더 좋은 방법 있으신 분들은 알려주세요. 네, 그러면 이제 저는 침낭 가지고 들어가서 잘 개켜놓고 내일 출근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캠핑 때 뵙죠.